혹시 다들 지금 에너지 레벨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에너지 레벨.
네.
저는 한 팔십 퍼센트?
오, 높은
음.
음,
편이네요.
네, 저는 오전에 에너지 레벨이 좀 높아요.
음.
높은 편이에요.
음,
네.
음.
에너지가 이제 몸의 체력과 정신적 건강 중에 어느 쪽을
아,
오,
와,
더 의미하는
심오하다.
<laughs>
걸까요?
둘 다 한번 말씀해 보세요,
둘 다
둘 다.
그러면.
합쳐진 에너지?
음, 그래도 오늘이 수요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모가 되긴 한 것 같고,
음, 음,
음.
어제 술을 한 잔 했기 때문에 <laughs> 신체도 약간 소모된 것 같아서 저는 한 칠십 정도
아,
음.
오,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음, 저는 새벽형 인간이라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오,
새벽형이면은 완전 아침이요? 아니면 밤 늦게요?
밤 늦게.
어,
저는 오후로 지나갈수록 에너지가 차오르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
그렇구나.
아, 그럼 새벽형이 아니라 밤형을 뭐라 그러죠? 밤늦게
올빼미.
올빼미?
올빼미?
네, 올빼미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올빼미형인가요? 아, 오.
음,
음,
승아님은요? 어때요?
저도 한 팔십 정도인 것 같아요.
음, 저는 근데 약간 에너지 레벨을 물어봤을 때 그냥 오늘 하루만 생각을 했거든요?
음.
<laughs>
저도요.
음,
그렇죠?
저도 오늘 하루만.
어,
근데 학봉님이 일주일을 생각하는 걸 보고 조금 깜짝 놀랐어요.
좀 그런 어떤 흐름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음,
좀 더 큰 그림을 보시는 건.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뭐 오늘 하루가 얼마 남았고 내일은 무슨 일이 벌어질 거고 이런 것까지 고려하면서 뭐 심리적이거나 이제 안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음,
아무래도 뭐 예, 내일 일찍 출근이면 저녁 약속을 하지 않는 것처럼 에너지도 조금 자중해라.
음, 그렇죠.
계획, 계획적이시네요.
이런 어 그러게요.
어, 그러네요.
음.
에너지 계획형인 것 같습니다.
계획적이시네요.
그럼 주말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뭐 월요일에서 금요일로 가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오,
어 근데 그렇게 여쭤보 말씀하시니까 주말에도 그렇게 기운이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주- 이- 지난주에는 굉장히 에너지가 높긴 했었어요.
음,
저희 그 클라이밍도 하고
음,
음.
보드게임도
음,
음,
같이 회사 분들과 했기 때문에 매우 에너지를 높였던 것 같습니다.
아, 어, 그럼 좀 액티비티 활동을 하면 에너지가 높아지는 사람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오,
액티비티를 하려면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데
네.
아,
또 반대로 액티비티를 안 하면 에너지가 생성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오,
그래서 뭐 놀래 이러면은 아, 좀 피곤한데 하면서도 안 나가면 오히려 다운되는
음.
어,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저도 좀 공감이 되는 게 약간 멘탈하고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음.
에너지 레벨이. 그래서 저도 신나는 일들을 하면 에너지가 막 올라가고 채워지는데 약간 힘든 회의를 한다.
음.
그러면은 한 시간 만에 에너지가 다 소진이
음,
음.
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그러면 <clears throat> 그렇게 에너지가 소진됐을 때 어떤 식으로 에너지를 좀 채우세요? 그런 나만의 에너지를 채우는 그런 방법이
음.
음, 저는 일단 민송이랑 같이 하는 저희만의 에너지 충전
있어요?
오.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하루가 너무 힘들었다 그랬는데 둘이 만났다 그러면은 민송이한테 서로 얼굴을 쳐다보면서 민송아 엄마 충전 이러면은
어,
어,
<laughs> 알아가지고 딱 와서 안겨요, 저한테.
너무
어,
<laughs>
좋다.
그럼 바로 이렇게 쫙 차올라요?
네, 많이 차오르는 편인 것 같아요.
음,
그, 그렇게 그래서 저만 항상 에너지를 받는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날 민송이가 저한테 엄마 나 충전 이러는 거예요.
오,
어머.
그래서 더 행복했어요, 저는.
어,
그래서 이렇게 딱 안,
어, 너무 좋다.
나를 필요로 하는구나.
네.
그 마음을 느끼고.
네, 그래서 저희 둘만의 약간 신호예요. 엄마 충전 그러면은 서로 이렇게 딱 안아요.
근데 남편분은요?
아, 남편은 몰라요. 만약 이걸 알면 굉장히 질투할 것
아,
어,
같은데
아, 비, 지금 비밀로 하고 있어요?
어떡해.
<laughs>
<laughs> 일부러 비밀로 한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 비밀이 됐네요.
음.
어,
네.
어, 근데 좀 사회의 경종을 울리는 이 육아에 대한 관념을 좀 바꾸는 저한테 상징적인 멘트네요.
아, 아, 진짜요?
어,
어, 어.
충전, 소모가 아니라
어, 어.
음, 음, 음.
<laughs> 육아는 충전이다.
음, 충, 물론 육아는 소모긴 한데, <laughs>
물론 뭐, 음, <laughs>
충전도 된다.
근데 서로한테
네,
음.
충전을 받을 수 있다.
음,
음.
약간, 다른 분들은 어때요?
멋있네요.
저는, 저는 침대에 누우면 <laughs> 충전이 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충전이, 어, 그 침대가 무선 충전기다.
음,
그러니까
음,
음,
거기 그냥 올라가기만 해도 뭔가 이렇게 에너지가 착 차오르는 느낌이 드는 것 같고, 핸드폰 울리듯이.
무선 충전기에 핸드폰을 올려놓는 것처럼 침대 위에 지환님을 올려놓고.
네, 맞아요. 그러면은 충전이 쫙 되고, 아니면 고양이랑 논다거나 고양이를
음.
음,
음,
그냥 보고만 있어도 충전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음.
음,
저는 실제로 예전에 제가 힐을 신고 다녔어야 할 때가 있었어요. 회사 때문에도 힐을 꼭 신었었어야 됐는데, 그럼 다리가 진짜 아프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인간을 충전시켜주는 <laughs> 그런 충전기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음,
음,
같아요.
음,
딱 그런 느낌으로.
음,
음, 맞아요.
집에 배터리 팩 여분이 있어가지고 갈아
네, 맞아.
갈아 끼면.
끼우고.
갈아 끼우고.
음.
음. 승환님은 어떨 때 소진되고 어떨 때 충전되세요?
아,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 뭐 그냥 체력이 빠져서 힘들면 이렇게 움직일 힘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그냥 쉬고.
어, 음,
음,
근데 정신적인 에너지 레벨이 낮을 때는 모르겠어요. 제가 뭘 하는지 그거를 잘 느낀 것도
음,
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냥 쉬는 것 같긴 해요. 집에서 그냥 좀 그냥 생각 없이 뭘 본다거나
음, 음,
음,
아니면 네. 어떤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으면 거기서 <clears throat> 에너지를 얻기도 하는데 그 목적으로 내 에너지 레벨이 낮기 때문에 이걸
음, 음,
음.
올리려고 약속을 잡진 않아요.
어,
음,
네.
근데 막 이렇게 방전됐다 이런 느낌이 들 땐 없어요?
네, 뭐 방전됐다는 느낌은
<gasps> 음.
음.
음,
언제 방전돼요? 회의 힘든 회의 끝나고요?
약간, 네, 싸, 어, 네.
뭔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딱
음,
음.
방전됐다라는 느낌 저는 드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음. 저는 근데 그 스트레스 상황에서 조금 벗어나 있으면
음.
아, 금방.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방전된 게 아니라 승환님이 느낄 때는 그냥 스트레스 상황이 있었던 거고 거기서 벗어나면 나는 괜찮음.
오.
조금 여기 그 뒤에 남아있긴 하거든요. 계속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어쨌든
아,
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예를 들면 그냥 뭐 버스 타고 집에 가는 상황이어도 그냥 내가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서 창밖을 보고
음, 음,
음.
있다거나 그냥 그런 작은 순간들에서 좀 채워지기도 하고.
음,
오.
아, 근데 최근에 이런 일은 있었어요. 제가 스스로 느끼기에 제가 방전됐다고 못 느끼고 있었는데 최근에 집에 가는 길에 어, 회사 근처에서 저녁을 먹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왠지 자주 가던 식당에 가기 싫고 뭔가 좀 다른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이
음,
오,
들었어요. 그래서 자주 가던 식당들에 가지 않고 다른 걸 먹어야지 하고 그걸 먹고 집에 가는데 지하철역으로 바로 가기가 싫어서 또 걸었거든요. 막
음.
오,
걸어갔는데 걷다 보니까 되게 좋은 거예요. 뭔가 아, 내가
음.
음,
이런 게 필요했었나? 이런 생각이 그때 들었어요.
아.
그래서 그때 걷다가 아예 저기 한강 있잖아요.
어.
응,
네.
양화대교를 건너서 한강 다리를 건너가서 그 근처에 있는 버스 정류장까지 가서 거기서 버스를 타고 집에 갔는데 그날 좀 아, 내가 뭔가 최근에 좀 에너지를 많이 쓰고
<gasps> 와.
오,
있었구나, 여기저기
음,
음.
체력이 좀 빠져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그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못 느끼고 있다가.
오, 음,
음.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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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되게 청소년기에 <laughs> 한강을 예, 그런 그림이 막 그려지네요.
<laughs> 낭만적이야.
아,
예.
굉장히 건강하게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 한강이 Seoul 시민한테 주는 의미가 되게 큰 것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같다고 느끼는 게 진짜 그 잔잔한 물결도 보고 야경도 이렇게 같이 있고 사람들도 막 활발하게 거기서 뭐 운동하고 이런 것들 보면은
음.
음,
되게 거기서도 좀, 아, 이게 여기서 오는 작은 행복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자연이나 아니면 동네를 걷는 걸 저도 가끔 하는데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 저는 쉴 때 뭔가 목적 없이 뭔가를 할 때 회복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어쨌든 일을 하거나 뭐 집안일을 하더라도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이 다 내가 해야 되는 혹은 앞으로 뭔가 해야지 혹은 아이디어를 내야지 이런 것들과 연결이 막 돼버리는데 연결해서 아예 벗어나는 일을 벗어나는 거는 또 다른 일을 해야 벗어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음,
가만히 있으면 벗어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럴 때 일부러 막 아무 생각 안 하는 게임을 한다거나
음.
음,
음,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지만 산책을 하면 일단은 몸은 걷고 있고 그러니까 뭔가는 하고 있는데 생각은 그 끈에서 벗어나는 느낌이 들어서 저도 제일 건강하게 충전하는 건 산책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자연이 주는 그 효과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방금 게임 말씀하셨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취미를 통해서 에너지를 얻기도 하잖아요.
음,
맞아요.
경은님이나 지원님은 그런 취미?
네.
나한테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그런 취미 같은 거 없어요?
저는 요즘에는 계속 뜨개질 같은 걸
음.
음.
하면서 에너지 충전을 하고 있는데,
음,
그러면 침대에 누워서 뜨개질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어, 누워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저희 어머니가 되게 신기하다고, 어떻게 너는 누워서 뜨개질을 하냐고
어,
와.
신기해 하시는데, 뭐 하다 보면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전 방금 농담으로 말한 건데 진짜로 누워서.
그 뭔가 이제 등에 되게 큰 쿠션 같은 걸 대면, 그러니까 누운
음.
음, 음,
것도 앉은 것도 아닌 상태에서 뜨개질이 가능은 해요. 음.
아, 뭔지 알아요.
음,
그래서 저는 뭔가 손으로 뭘 계속 만지면서 뭔가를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오히려 뜨개질 같은 걸 하면 뜨개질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다른 생각이 안 나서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고, 음, 그래서 좋아하는 영화나 뭐 좋아하는 노래 틀어놓고 뜨개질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전이 되게 많이 되는 편이에요.
오, 음,
음, 그 뜨개질이 완성이 됐을 때
음.
네.
그때 그 완성된 걸 보고도 충전이 돼요? 아니면 그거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
아, 이게 되게 음, 모순적인 건 제가 뜨개질 하는 과정은 좋아하는데 결과물을, 결과물이 완벽하지 않으면 그건 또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 편이라
아,
음.
이게 하면, 하, 하면서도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계속 풀었다가 다시 떴다가 하거든요. 근데 이 성격, 이런 성격이 저는 조금 단점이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유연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 틀려도 괜찮아를 연습하기 위해서 뜨개질을 한다고도 생각해요.
어,
어,
오,
그래서 요즘에는 예전에는 완벽하지 않으면 주변에 막 선물하고 이랬어요. 뜨개 한, 뜨개질 한 물건을.
음,
근데 지금은 완벽하지 않아도 내가 시간 들여서 뜬 거고, 어, 내 손길이 들어가 있으니까 쓰려고 노력해요.
음, 음,
음, 되게 많은 의미를 주는,
음.
음.
음, 여기 지금 뜨개질 하신 거예요, 저거?
맞아요. 가지고 왔었는데
오,
어.
오,
이것도
와, 아,
이거 이 큰 걸 직접 다 뜨신 거예요?
네.
우와,
이것도 오늘 오늘 얘기하려고
와, 전 이거 산 건 줄 알았어요.
우와, 대박.
굳이 들고 왔습니다. 이것도 그 좀 세세하게 보면 완벽하지 않거든요.
우와.
제 기준엔.
음,
근데 그래도 자주 들면서 어, 마음을 좀 주려고 애정을 주려고
어,
음,
음, 와, 너무 예쁜데요?
생각하고 있어요.
맞아요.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요?
엄청 튼튼해 보여요.
음, 계속 하는 건 또 아니라서 하다가 또 중간에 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름이 시작하기 전에 떴는데 <laughs> 지금 여름이 끝나가니까 한 그 정도 두세 달 이렇게 걸리는 것 같아요.
음, 아, 어, 우와.
그렇구나.
어, 근데 팔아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음,
감사합니다.
음, 완벽해 보여요.
오,
그러니까 그런 흠을 잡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맞아요.
음,
그 제가 완벽하지 않다고 생각해도 주변에서 이 정도면 충분해, 완벽해 라고 해주니까 저도 그걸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음,
그래서 오히려 뜨개질이 더 좋아졌달까?
음,
음.
오.
맞아. 그리고,
주변에 많이 선물을 해주셨었어요, 예전에.
네.
어,
음,
음.
아쉽네요.
어,
<laughs> 아, 농담이에요.
아, 주변에, <laughs>
아니 근데 예전에 네잎클로버 떠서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회사에 한번 쭉 선물한 적이 있었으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저, 에, 걸려 있어요.
받으셨다고요.
제 그 자리 옆에.
음,
음, 죄송해요. <laughs> 받아놓고 또 이렇게.
아,
음,
음, 경은님은요?
맞아. 저는 글쎄요, 에너지를 얻는 취미라고 한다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이 에너지를 얻는다까지는 모르겠는데 집중을 해서 좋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지아님이. 근데 제가 필라테스를 할 때 제가 다른 생각을 좀 안 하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몸이 너무 <laughs> 힘들어가지고 다른 생각을 안 하게 되고 이 동작에 집중을 하게 되는 그 감정이 좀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에너지를 받는가 하면 또 저는 에너지가 소진이 되긴 하거든요.
음,
운동이기 때문에
음,
음,
<laughs> 에너지가 소진이 되고 에너지를 받는 최근에 받는다 하는 거는 저는 항상 뭐 맛있는 거 먹을 때 사람들하고 맛있는 거 먹거나 아니면 드라마 볼 때.
음,
드라마 볼 때
음,
음,
좀 약간 신나는 드라마를 보면서 스트레스가 해소가 많이 되거든요. 그러면 조금 충전됐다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지아님이랑 진짜 반대인가 봐요.
음,
<laughs>
침대에 하루 종일 낮에 누워 있는다. 그러면 그게 충전이 아니라 스트레스예요.
아,
음,
약간 아, 내가 시간을 허비했다라는 스트레스로 에너지가 소진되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음, 맞아.
음.
저도 비슷한 게 혼자 있을 때 회복되는 면도 있지만 사람들을 만나서 뭔가 거나하게 놀아야 아, 네, 거나하게 뭔가 이렇게 후련하게 뭐, 뭐 술을 마시기도 하고 어디에 놀러 가서 뭐 떠들기도 수다를 떨기도 하고 이래야만 좀 풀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거나하게. 어, 음,
아, 내가 지금 좋은 사람들과 한 사회에 살고 있구나, 뭐 관계를 맺고 있구나 이런
음, 음,
음,
기분을 느끼는 게 아닐까 싶어요. 음,
음.
음.
승환님은 어때요?
음, 저는 그래도 취미라고 하면 클라이밍을 가끔 가는데
음,
음,
그때 에너지 레벨이 좀 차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
오,
음,
나의 체력은 소진이 되지만 뭔가 그 과정에서 그 약간 하나씩 문제를 푸는 느낌도 나잖아요.
네. 음,
거기서 성취감이 조금 쌓이면서 거기서 오는 어, 에너지가 채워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클라이밍 가셨을 때 그런 거 좀 느끼시지 않으세요?
어, 제, 생각보다 재밌고 그렇긴 한데 약간 제가 잘하지 못해서 그런 건지 그렇게 에너지를 받는다까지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저도 재미있는 운동이지만 에너지를 채우는 그런 느낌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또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니까 가족들이랑 여행을 가면 진짜 에너지를 많이 채운 느낌을 받긴 해요. 저는
음,
음,
오히려 여행이 제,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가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그 지역에
네, 맞아요. 맛있는 거 먹고 아름다운 풍경도 보고 뭐 자연하고도 같이 어울릴 수 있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충전 방법이 되더라고요.
민송이랑 여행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안
맞아요.
충전.
울면
충전,
음, 백 퍼센트 충전됩니다.
완전 베스트네요.
아,
<laughs>
음,
음,
너무 좋다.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음,
좋아요.
저는, 저는 최근에 그 테니스를 친지 일 년 정도가 됐는데, 그 전까지는 저도 약간 운동에서 에너지를 얻는다는 걸 이해를 못 했다가,
음,
음,
테니스 한 삼십 분 정도 매주 치는데, 아, 처음에는 너무 치기 싫고 너무 귀찮고 막, 아, 괜히 왔다. 오늘 그냥 땡땡이 칠 걸 이런 생각하다가 치면서 제 에너지가 올라오는 게 느껴져요.
오,
음,
그리고 가, 가르쳐 주신 선생님도 지금 몸 푸는 식으로 천천히 해보자 하다가 이제 제가 에너지가 올라오는 걸 느끼시면서 더 빨리 공을 주신다거나
어,
음,
끝나고 나면 저는 더 하고 싶어서 아, 더 연습하고 가야지 이렇게 막 차오르는 거를 최근에 느꼈는데 그건 또 신기한 경험이더라고요.
어,
음,
음.
음,
활력이 생기는 그런 게 있죠.
네, 네, 맞아요.
뭔가 가만히 있으면 계속 가만히 있게 되고
맞아.
음,
움직이면 더 움직이게 되고 약간 관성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맞아요.
네.
음, 맞아.
맞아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모두가 다 에너지를 얻는 방법, 그리고 소진됐을 때 해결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또 이야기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